와, 진짜 좋다.
공기가 너무 좋다.
와, 진짜 힐링돼.
하지만 이제 경치를 잘 구경하셨으니까 요거 대관령 코스터라고 해요.
네.
아, 잠깐만. 이거 지금 이거 타고 올라온 거를 이거로 내려가는
네, 맞아요. 네, 끝까지. 바닥까지.
시속이 몇 킬로까지 나가죠?
최대 40km까지 탈 수 있거든요.
40km를 지금 이 높이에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
네. 안전벨트와 안전 설계가 다 되어 있어요. 타실 수 있습니다. 한번 즐기러 가실까요?
네.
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. 즐거우신 되세요.
네.
아니, 근데 재밌지 않아? 재밌지?
재밌어.
롤러코스터를 미니화한 그게 되게 좋아.
맞아, 개인화돼 있고 그리고 이게 속도가 조절이 되니까 그래도 좀 안심하면서 탈 수가 있네.
맞아, 맞아.